이 몸과 마음은 사실은 강을 건너는 뗏목과 같아요. 강을 건너는 뗏목과 같이 이제 이 몸과 마음인 요 뗏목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강을 건너고 있어요. 그 수행은 오온을 대상으로, 이 오온은 조건 따라 변하는 무상한 거고 고통이고 참으로 이 속에는 나의 몸, 나의 마음, 이건 내 것이 아닌 그냥 하나의 현상, 물질과 정신일 뿐이구나 라는 걸 이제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차츰 강을 우리가 건널수록 이 몸과 마음, 우리가 차츰 수행이 되어질수록 이 몸과 마음, 요 뗏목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강을 건너게 되면은 이 뗏목도 버리게 될 겁니다. 자, 이제 그 부처님의 뗏목의 비유가 있는데, 그리고 어떤 사람이 요 강 저편에 도둑도 많고 뭐 사나운 짐승도 있고, 그리고 그런데 여기 강이 하나 있고 저 언덕에는 아주 평화롭고 아주 평온해요. 그래서 저 강을 건너려고 보니까 뭐가 아무것도 없어서 뭐 나무, 풀잎사귀 그런 것들을 주워서 얽어서 뗏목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두 손과 두 발로 그 뗏목 위에 엎드려서 헤엄을 쳐서 그 강을 건넜습니다. 아, 그래, 강을 건너고 보니까 이 뗏목 너무 고마운 거예요. 나를 저 위험한 저편 도둑들이 들끓고 사나운 짐승들이 있는 저편 언덕에서 여기 평온한 이 피안의 언덕으로 <laughs> 도달하게 해준 이 뗏목, 이 몸과 마음 너무 소중한데, 아, 이거 짊어지고 계속 갈까? 이건 어리석은 자이다. 뗏목에 비유해서 이것은 어리석은 자이다. 이 몸과 마음을 이용해서 이 뗏목을 이용해서 이 강을 건넜잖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라한이 되었고, 그리고 파리 열반에 들 때는 이 몸과 마음을 완전히 버려요. 예, 그래서 더 이상 새로운 생이 없는 이것이 최후의 마지막 몸과 마음, 마지막 오온입니다. 예, 그래서 더 이상의 나에게 새로운 삶은 없고 이제 그 열반의 세계에 파리 열반에 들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파리 열반에 이렇게 든다 들 때 그 오온에 더 이상의 새로운 오온이 없고 오온의 소멸정지가 열반의 성품이고, 이제 그 말을 사람들이 보통 뭐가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런 말을 들을 때 슬픔이 일어나고 이러는 것은 여전히 지금 이렇게 내 몸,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그게 하나의 그냥 오온이 오온을 대상으로 수행하는 거고, 우리가 윤회의 고통을 당하다가 지금 열반으로 향해서 그냥 요 뗏목을 이용해서, 왜냐하면 이 몸과 마음, 요 뗏목이 없으면 이 뗏목의 성질을 내가 알지를 못해서 이게 정말 조건 따라 변하고 항상 배가 고파서 그리고 피곤해서 고통을 초래하는, 나를 힘들게 하는 것임에도 불구한데 그걸 하여튼 요거를 몰랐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좋아했는데, 근데 요 뗏목을 통해서 이 뗏목의 성질을 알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잘 알게 되는 그 강을 건너서 저 언덕에 도달하게 되면 당연히 이거는 버리게 되는 거죠. 이 강 언덕 건너서 할 일 다해 마쳤는데 그 뗏목 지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. 이제 더 이상 요 뗏목의 성질을, 품성을 잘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. 더 이상 필요치 않는 거예요. 그죠? 그 뗏목이 나도 아니고, 나도 아니고, 네, 그 뗏목의 비유입니다.